식사 중에 갑자기 옆 사람이 목을 잡고 숨을 못 쉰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런 기도 막힘 사고는 아이뿐만 아니라 어른, 심지어 건강한 사람에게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응급구조사가 알려주는 기도 막힘, 응급처치, 하임리히법과 등 두드리기 방법을 단계별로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기도 막힘 응급처치 하임리히법 and 등 두드리기. 기도 막힘 확인. 첫 번째로 기침이 가능한지 확인하세요. 기침이 가능하다면 스스로 이물질을 뱉어낼 수 있으니 기침을 계속시킵니다. 이때 등을 세게 치면 오히려 이물질이 더 깊이 들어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기도막힘은 숨이 막혀서 소리가 안 나거나 얼굴이 파래지는 증상이 나타나면 바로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합니다. 기침 가능 기침시키기, 기침 불가 다음 단계. 등 두드리기. 기침이 불가능하고 숨소리가 나지 않는다면 즉시 등 두드리기를 실시합니다. 환자의 뒤에 서서 몸을 앞으로 숙이게 하고 한 손으로 가슴을 지지한 뒤 다른 손바닥으로 어깨뼈 사이를 강하게 5회 두드립니다. 이때 힘이 약하면 이물질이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성인이라면 충분히 강하게 쳐야 합니다. 등 두드리기 5회 어깨뼈 사이 강하게. 하임리히법. 등 두드리기 후에도 이물질이 나오지 않으면 하임리히법을 시행합니다. 환자 뒤에서 배꼽과 명치 사이를 감싸듯 주먹을 쥐고 빠르고 강하게 위쪽으로 5회 밀어 올립니다. 이때 아이나 체구가 작은 사람은 압박 강도를 조금 줄여야 합니다. 등 두드리기와 하임리히법을 번갈아가며 반복해주세요. 하임리히법 5회 위로 강하게 밀기. 예외 상황. 임산부나 비만 환자에게는 복부 압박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가슴 압박으로 대체합니다. 또한 영아의 경우 무릎에 엎드려 놓고 등을 두드리며 가슴 압박을 번갈아 시행합니다. 임산부 영아 가슴 압박으로 대체. 의식 소실 시 환자가 의식을 잃으면 즉시 119에 신고하고 심폐소생술 CPR을 시작해야 합니다. 구급대가 도착할 때까지 가슴 압박을 멈추지 마세요. 의식 상실 119 신고 CPR. 기도막힘은 몇 초 안에 대처해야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운 단계들을 기억하고 가족과 친구에게 꼭 알려주세요. 사전 연습만으로도 실제 상황에서 당황하지 않고 골든타임을 지킬 수 있습니다. 기도 막힘 응급처치. 오늘 꼭 기억하세요.